네, 오백팔십이 번 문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개변수로 나타낸 함수, 자, x는 t제곱, y는 자, 이렇게 주어졌고요. 자, t가 일일 때 이제 dx분의 dy를 구하여라 라고 했거든. 자, 그럼 일단 얘들아, 이 dx 또는 dy의 뜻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x에 대해서 미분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이건 뭐죠, 그러면? y에 대해서 미분한다라는 얘기거든. 자, 그래서 요렇게 한번 보세요. 자, 좌변은 지금 x고 우변이 t제곱이잖아. 그럼 나는 각각을 미분할 거야. 지금 이거 항등식이잖아, 그지? 항등식이니까 각각 미분할 건데, 자, 여기 좌변은 x에 대해서 미분하고 우변 t에 대해서 미분할 거야. 그거를 우리는 뒤에 이제 기호로 dx, dt로 나타낼 거야. 다시 말하면, 자, 얘들아, 이거 미분하면 얼마인데? 일이잖아. 그지? 자, 그런데 나는 뭐에 대해서 미분했다? x라는 문자에 대해서 미분했다 이 소리인 거야. 자, 그럼 얘들아, t제곱도 미분하면 이거 이티 되잖아. 이티인데 나는 어떤 문자에 대해서 미분을 했어? t에 대한 문자에 대해서 미분했잖아. 그래서 dt를 붙여주면 되는 거야. 끝났어. 자, 그 다음 t가 일일 때라고 얘기를 했죠. 그럼 이제 t 자리에 일만 대입을 하게 되면, 자, dx는 이 디티다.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이해되겠어? 자, 그 다음에 요식도, 자, 요식도 똑같은 방법으로 해볼게. 자, 지금 y가 자, t 네 제곱 더하기 이티 세제곱 더하기 t제곱이라고 되어 있죠. 자, 왼쪽에 있는 이 식도 y에 대해서 미분하게 되면 일 대신에 뒤에 붙여줘야 돼. 나는 y에 대해서 미분한 거디. 이렇게 딱 알려주는 거죠. 자, 오른쪽도 마찬가지. 내가 t에 대해서 미분을 하게 되면 사 티 세제곱 더하기 육 티 제곱 더하기 이 티인데 어, 얘들아, 나는 t에 대해서 미분했대. 자, 그거를 이렇게 적어주는 거죠. 아, 이거는 미분을 한 식이구나. t에 관해서 미분을 한 식이구나 라는 것을 알려준다라는 거죠. 자, 그럼 이때도 마찬가지 t값이 일일 때니까, 자, 일을 대입을 하게 되면 dy는 얼마 내니? 여기 일 집어넣으면 십이 되죠? 예, 십이 디티가 되더라. 그럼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게 뭐냐면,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것은 dx분의 dy잖아. 보이시죠? 자, 그럼 그대로 이렇게 dx분의 dy 나누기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나누기라고. 그러면 dx분의 dy는, 자, dx가 이 디티고요. 자, dy가 십이 디티니까 dt dt 약분되지. 그래서 정답은 뭐다? 육이 된다라는 겁니다. 삼 번.